까지 왔습니다.
네가 자신 있는 거 해봐.
야, 자신 있는 거 가자.
끈질기게 끈질기게.
떨어지는 공, 어, 커트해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끈질긴 타자죠. 찬양놀이 하고 있어. 찬양놀이. 찬양놀이.
끈질기네. 아.
출루하자 출루하자 출루하자. 출루 출루 출루. 볼넷도 안타 볼넷도 안타.
쓰리 투 풀카운트. 과연 선두 타자 출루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이러다 볼넷 나가면 투수 빡치지.
떨어뜨리는데요. 스트라이크 벗어납니다.
그렇지 그렇지.
잘 본다 찬영이. 아 잘한다 잘한다.
야구 진짜 이쁘게 잘하네.
조금 벗어나면 절대 안 치네. 저런 감독들이 제일 좋았어.
어, 야구 진짜 이쁘게 잘하네. 어, 저런 스타일 우리 다 좋아하지.
어, 바로 쓰지 우리는.
어. 찬영이한테서 근우가 보이네.
눈야구를 보여주면서 박찬형 선수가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합니다. 삼 회까지도 선두 타자 출루를 만들어내고 있는 불꽃 파이터즈입니다.